우리 감정의 피피는 무조건 사람만을 수식할 수 있습니다. 감정의 피피. 사람만이 감정의 피를 흘릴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인생에 한 번이라도 감정의 피를 흘려본 적 있습니까? 사랑에 아파 본 적 있습니까? 짝사랑에 실패하신 분, 사귀던 사람에게 차이신 분, 많은 그 감정의 피를 흘려본 적 있습니까? 왜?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어제? 준현이 어제 차였니? 준현이 어제 차였어요? 우리 준현이 어제 차였니? 준현 이거 해석해봐. 준현아 이거 해석해봐. 배준현 해석해보세요. 우리말 해석해봐. 써봐요. 채팅창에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준현 미안하다. 미안하다. 그, 근데 그, 웃어야 돼. <laughs> 사실 웃어야, 웃어야 돼. 아니, 그, 우울해봤자 걔 생각만 난다니까. <laughs> 아니, 나도, 나도 많이 이렇게 이별을 해봤잖아. 우울해봤자 나만 힘들어. 나만 계속 생각나고. 그 사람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있는데, 그냥 이미 그 사람은 멀어졌단 말이야. 여러분들, 준현아. 근데 혼자만 계속 우울한 거야. 혼자만 다시 결합될 수 있지 않을까? 혼자만. 혼자만, 혼자만. 네, 혼자만 이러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이제 이것도 저것도 많이 써봤는데 헤어졌을 때 제일 좋은 방법 뭔지 아세요? 진짜 다른 거 모든 것보다 제일 좋은 거는 주식하는 거, 주식. 단돈 십만 원이라 주식에서 한번 돈 넣어보세요. 그러면 그 신경 써가지고 다른 거 생각이 안 난다. 네. 조금 떨어지면 그 <laughs> 다른 거 생각 하나도 안 나, 진짜. 아, 오르면 오른 대로 또 생각 안 나고. 네, 진짜. 생각 하나 생각 안 난다. 자, 그래서 지금 motivated, 감정 동사의 피피 형태. 이것은 사람 명사만을 네, 수식해 주는 거기 때문에 정보를 수식해 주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progressive. 이 뒤만 안 되게. 이건 진보적 이런 느낌이겠죠. 자, A번 정답이 되겠습니다. 보충 정보, 추가적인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